할렐루야. 오늘 전해드릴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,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 성경 전체를 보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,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. 근데 이 성경 전체가 우리의 구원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시기 때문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길이라. 길은 예수님의 길이고 생명의 길이고 말씀의 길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진리, 진리의 길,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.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천하 다른 사람으로 이름으로는 구원 준 일이 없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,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. 하나님 이렇게 크게 말씀하셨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이제 예수를 딱 믿기 시작했기 때문에 어린아이 같은 심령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고 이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라. 예수님께서는 아주 강력하게 말씀하셨는데 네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뿐 아니라 이 말씀을 읽음으로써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생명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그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혼의 양식을 주는 말씀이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가 읽어야 됩니다. 너희가 내 떡을 마시고 내 잔을 마시라 주님 말씀하신 것 같이 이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읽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 되게 되, 양식이 되는 줄 믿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예수께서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, 이 생명의 말씀을 우리는 읽고 듣고 이것을 지키고 행하라고 주님 말씀하셨고, 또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. 오직 예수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길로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. 또 하나님께서 진리, 너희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이 성경이 진리이기 때문에 진리 안에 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. 이곳은 오랫동안 우리가 성경을 읽고 말씀을 지키고 내가 하나님과 연합해서 주는 내 안에 나는 주님 안에 함께 연합해서 그 생활을 성화시키고 그 생활을 또 하나님 앞에 감사 생활을 하면서 주님의 그 말씀을 행하고 살아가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아버지 뜻대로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 내가 생활화되고 연합되어서 아버지와 동행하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축복과 언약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. 올해도 하나님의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복된 한 해가 되고 주님 앞에 순종하는 귀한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